사닷 그룹은 미국 나스닥에 상장된 농산물 무역 및 공급망 전문 기업입니다. 과거에는 외식 브랜드를 함께 운영했지만 최근에는 사업의 무게중심을 곡물과 농업 유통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식품 유통망 강화와 재무 안정화를 위해 비핵심 자산을 정리하는 구조조정을 추진 중이며 현재는 전환기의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 기준으로 매출은 약 일억 일천만 수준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순이익은 다섯 분기 연속 흑자를 유지하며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다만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여전히 마이너스를 기록하며 유동성 압박이 남아 있습니다. 마진율이 매우 낮고 원가 구조가 취약해 외부 변수에 따라 수익성이 쉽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회사는 올해 여름 주당 일 회 공개 발행을 통해 운영자금을 확보했습니다. 이어 일 대 십 비율의 주식병합을 발표하며 상장 유지와 주가 방어에 나섰습니다. 또한 식음료 브랜드 자산을 약 사백이십오만 규모로 매각하기 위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일련의 조치는 재무 건전성을 회복하고 핵심 사업에 집중하기 위한 전략으로 볼 수 있습니다. 최근 한 달 동안의 주요 이슈를 보면 나스닥 상장 요건 미달로 인한 경고가 핵심입니다. 주가가 장기간 일 미만으로 유지되며 상장 폐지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회사는 이에 대응해 역주식 분할을 단행하고 비트코인 운용 전략까지 발표하며 새로운 성장 방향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잦은 경영진 교체와 감사위원회 구성 문제로 내부 통제의 불안정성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의 리스크는 크게 다섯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상장 폐지 위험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둘째, 현금 유출과 부채 부담으로 인한 유동성 위기가 우려됩니다. 셋째, 낮은 마진 구조가 지속되며 수익성 개선이 더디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넷째, 반복된 자본 조달과 주식 병합은 주주가치 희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거버넌스 불안과 내부 감시체계 미비가 신뢰성 저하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투자를 검토한다면 다음 항목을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역주식 분할 이후의 주가 흐름과 상장 유지 여부, 비핵심 자산 매각이 실제로 완료되는지 여부, 비트코인 전략이 실질적인 수익으로 이어질 가능성, 그리고 현금 흐름 개선과 감사위원회 안정화입니다. 향후 분기 실적에서 이러한 조치들이 숫자로 반영되는지가 핵심 관전 포인트입니다. 사닷 그룹은 현재 전환기 속에 있는 고위험 소형주로 평가됩니다. 사업 방향은 명확하지만 재무 건전성과 내부 관리 체계가 불안한 상태입니다. 단기 수익을 노리는 투자보다 리스크를 감수할 수 있는 장기 모니터링 관점의 접근이 적합합니다. 향후 상장 유지 여부와 현금 흐름 개선이 주가 회복의 가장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